안녕하세요. SPACEDIM의 이도현입니다. 프로젝트 매니저이자 managing director로 공간의 기획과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20년 동안 운영되었던 세탁소가 나가게 되면서 그 자리를 크루 중 한 명이 얻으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업실이자 전시 공간, 팝업 스토어로 작게 구상하였다가 조금 더 실험적인 것과 사람들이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것을 섞으면 좋을 것 같다고 결론지어서 지금의 SPACEDIM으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영어 단어 dim은 어둑한, 흐릿한, 희미한, 불투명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공간에 사용한 반투명하고 불투명한 폴리카보네이트, 아크릴, 비닐 같은 소재가 이와 비슷하여서 이름을 지었고, 또한 저희 공간의 성격이 바다, 전시 공간이다, 실험 공간이다 라고 딱 하나로 규정짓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틀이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진담 반, 농담 반 같은 느낌으로 저희 공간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